양주역 제일풍경채 청약 당첨자 발표가 나왔네요. 당첨 이후에 어떤 절차에 따라서 분양이 진행되는지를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어제 회천중앙역 로제비앙 일 순위 청약도 있었는데요. 예상했던 것처럼 특별공급 대비해서는 일 순위 청약이 좀 적게 들어왔더라고요. 일 순위에서 약 삼백삼십삼 개의 청약이 들어왔고요. 팔십사 비 타입에 유독 많이 몰렸기 때문에 아무래도 팔십사 에이나 팔십사 씨 타입에서는 분양의 어려움이 좀 있을 걸로 예상이 되네요. 로제비앙 팔십사 비 타입의 구조가 잘 나오긴 잘 나왔죠. 아무튼 오늘은 양주역 제일풍경채의 앞으로의 분양 일정에 대한 이야기를 드릴 건데요. 제가 예비 당첨자분들을 위해서 최대한 희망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주역 제일풍경채는 특별공급에서 배정세대수의 사십 퍼센트 정도의 물량이 들어갔고, 일 순위 청약에서는 칠십 타입과 팔십사 타입, 그리고 백일 타입에서 모두 기타 지역에서 청약 경쟁률이 발생을 했습니다. 아마도 당해 지역, 양주 지역 분들이 아니시면 예비번호를 받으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우선 당첨되신 분들께 축하드린다는 말씀을 전하고요. 이 정도의 청약 경쟁률이 나온 거면 사실 앞으로의 분양 완판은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아마도 정당 계약률도 괜찮겠지만 예비 당첨에서도 계약이 좀 나올 것 같고요. 일부 잔여 세대가 나올 수가 있는데, 잔여 세대는 선착순이나 무순위 청약으로 진행할 수는 있겠지만 무순위 청약을 하게 되면 또 청약 경쟁률이 굉장히 높을 거라서 개인적으로는 잔여 세대 물량이 있다면 선착순으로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저희 손님 한 분이라도 더 계약시킬 수가 있으니까요. 그리고 저희가 양주역 제일풍경채 관련해서 청약카페도 운영하고 있는 데다가 또 유튜브 채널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제일풍경채 관련해서는 그동안 많은 문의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저희가 중개업을 하는 곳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중개업을 하면서 또 제일풍경채 관련해서 문의까지 다 받다 보니 모든 손님에 대해서 자세히 다 상담드리지 못했던 부분들도 일부 생겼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다른 일들을 하면서 풍경채 상담을 도와드리다 보니까 어려웠던 부분들도 있는 것 같고요. 저희가 부동산 엠지엠을 하기도 하지만 지금도 카페에 들어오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저희한테 관심고객 등록을 하신 분들이나 그렇지 않은 분들 모두 저희 손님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당첨이 되고 나서 또 전매하실 분들도 계실 거고, 또 나중에 입주하실 분들도 양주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저희는 장기적으로 보고 많은 도움을 드리고자 카페도 개설했던 거거든요. 그래서 카페에도 많이 가입을 해주시고요. 카페는 영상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벌써부터 청약에 당첨되셔서 프리미엄이 얼마나 붙을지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아직 전매 제한도 해제되지는 않았지만 분양이 완료가 되면 양주역 푸르지오처럼 양주역 제일풍경채도 당연히 프리미엄이 붙을 수밖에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푸르지오 영상에서 일전에 청약 당첨되면 책임져 드리고 싶다고 그렇게 했었는데, 전매 제한이 풀렸는데도 물건이 그렇게 많이 나오지가 않네요. 양주역 푸르지오 전매하실 분들 빨리 연락 주시고요. 그리고 양주역 제일풍경채도 전매 제한이 짧으니까 같이 책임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전매하더라도 꼭 저희한테 연락 주시고요. 오늘은 당첨자분들이나 예비 당첨자분들을 위해서 앞으로의 분양 진행 과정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분양 일정을 살펴보면 당첨자 발표일 이후에 사월 이십오일부터 해서 서류 접수가 시작이 돼서 오월 일일까지 검수를 하게 되고요. 오월 칠일부터는 정당 계약이 시작이 됩니다. 정당 계약이 끝나고 나면 예비 당첨자 추첨이 있게 돼요. 지금 청약에서 당첨자는 배정세대수의 백 퍼센트가 나오고요. 예비 당첨자는 배정세대수의 오백 퍼센트를 뽑습니다. 그래서 당첨자가 아닌 분들은 대부분 예비 당첨자로 분류가 될 거예요. 그럼 예비 당첨자들은 당첨자들이 계약 끝날 때까지 무조건 기다려야만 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신데, 예비 당첨자도 서류 접수 기간에 미리 서류를 접수하시면 돼요. 서류 접수는 청약하신 분들이 서류상에 부적격이 있는지 여부를 검토하는 단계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특별공급 대상자가 아닌데 특별공급을 넣으셨다던가 일 순위에서 청약 가점 항목을 잘못 넣으셨다던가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청약에서는 부적격이 나올 수가 있는데, 부적격 여부를 미리 확인하기 위해서 서류 검수를 하게 됩니다. 사월 이십오일부터 해서 서류 검수가 들어가서 오월 일일까지 일주일간 서류 검수는 진행이 되고요. 필요한 서류는 청약 유형에 따라서 다 달라요. 제일풍경채 홈페이지나 저희 네이버 카페에서도 확인이 가능하고요. 특별공급을 신청하셨으면 특별공급 자격 확인 서류가 필요하게 되고, 일반 공급을 신청하셨으면 일반 공급 자격 확인 서류들이 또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서류 검수가 완료가 되게 되면 오월 칠일부터 삼 일간 정당 계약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예비 당첨자분들도 서류 접수 기간에 연락이 오게 되는데요. 예비 당첨자분들은 우선 서류를 접수를 하고 예비 당첨자 추첨일에 참여하셔서 추첨을 하시게 됩니다. 추첨일에는 잔여 동호수를 오픈을 하고 예비 추첨에 참여할 것인지 여부를 확인서를 받고 나서 진행을 하는데요. 잔여 동호수가 마음에 들지 않으시면 예비 추첨에 참여하지 않으실 수도 있고, 이때는 청약통장은 여전히 살아있는 거고요. 만약에 예비당첨자 추첨을 참여하겠다 하시게 되면 청약통장은 사용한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예비번호가 뒷번호라서 과연 나한테까지 번호가 올까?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예비당첨에서는 또 안 좋은 물건만 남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참여하지 않는 분들도 계신데, 예비 추첨에서도 분명히 좋은 동호수들이 많이 남아있어요. 이유는 정당계약에서 부적격이나 중복 당첨 같은 이유로 고층 물건이나 동호수가 좋은 물건들도 계약 포기가 나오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솔직히 말씀을 드려서 분양사무실에서 예비 당첨자들까지 어떻게든 계약을 하게끔 챙기고 이러지 않는 경우가 좀 많습니다. 그냥 전화나 문자 한번 보내고서 올 거면 오고 말 거면 말아라, 이런 식으로 예비 당첨자를 잘 챙기지 않는 현장들도 있으니까 예비 당첨자분들은 꼭 챙겨서 예비 당첨자 추첨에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예비 당첨에서 완판이 되기를 원하는 사람이 생각보다 많지가 않아요. 너무 분양이 잘 돼도 좋을 게 없고 또 너무 안 돼도 문제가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좀 입장 차이가 있는데 이거 제가 자세한 이야기를 드리긴 좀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요. 어찌됐건 예비 당첨자들이 모두 와서 계약을 하고 분양 완판이 돼버리는 걸 달갑게 생각하지 않는 경우도 있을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예비 당첨자 추첨일날 딱 시간을 내서 참여해야만 기회가 생기는 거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가족이 중복 청약을 해서 하나는 계약을 하고 하나는 포기했다고 치면 다른 한 명은 예비 참석을 안 하기도 하기 때문에 예비 순번 뒷번호라도 순번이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또 근무 환경이나 가족여행이나 다양한 사유로 일정을 못 맞추는 분들도 많이 나오고요. 거기다가 예비 당첨은 본인이 당첨될 동호수도 모르는 데다가 계약이 확정적인 게 아니라서 참여했을 때 될지 안 될지 모른다는 불안한 상황들이 있기 때문에 참석률이 상대적으로 저조한 경향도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예비번호 백 번이라고 하더라도 백 명이 모두 참석하는 게 아니라 사십 명 오면 진짜 많이 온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솔직히 양주역 푸르지오 센터파크는 정말 많이 오셨어요. 제 예상보다 너무 많이 와가지고 예비 앞순번에서 다 끝나기는 했었는데, 아무튼 예비 순번이 어디까지 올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모델하우스에서 서류를 접수하라는 연락이 왔다면 예비번호일지라도 가능성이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예 뒷번호에 당첨 가능성 없으면 서류 접수하라는 연락도 하지 않습니다. 제가 사실 작년에 의정부 링크시티 더샵이라는 아파트를 계약을 했었는데 예비당첨에서 정확하게 하는지 참관인 자격으로 추첨식에 들어갔었던 적이 있어요. 추첨에 참여하기 전에 자녀 동호수가 다 나오고요. 자녀 동호수에 대해서 추첨을 할지 여부를 판단해서 한다고 하시면 계약 여부를 떠나서 통장은 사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안 좋은 동호수만 남았을 것 같아서 걱정인 분이시라면은 추첨에 일단 가보시고요. 자녀 동호수 보시고 나서 원치 않으시면 차, 참여하지 않으시면 통장은 살아있는 거니까 보시고 결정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솔직히 저는 요번에는 청약 경쟁률이 당해에서 모두 마감되지가 않아서 기타 지역 분들에게는 생각보다 많은 기회가 올 것 같다는 생각이 돼요. 양주역 푸르지오는 대부분의 예비 당첨자들도 다 양주 지역 분들이 가져가셨거든요.
그리고 청약당첨 동호수와 관련해서도 또 고민들이 많이 있으신데요. 사실 동호수보다 더 중요한 거는 크게 봐서는 양주역 제일풍경채를 분양받았는지 아닌지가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실거주로 보시는 분들은 동호수나 층을 기준으로 내 기준에 어디가 더 살기가 좋고 아니고를 판단하기는 하지만 저는 그냥 부동산이기 때문에 그런 건 주관적인 영역이라고 보고 있고요. 그냥 나중에 오르냐 안 오르냐를 기준으로 말씀드릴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사실 아파트 단지의 시세가 오르게 되면 모든 타입과 층에서 비슷하게 다 올라가게 되고요. 거기에서 조금 조금 차이가 있을 뿐이지 삼십 층 이상 고층에만 프리미엄이 붙고 저층부에는 아예 프리미엄이 안 붙고 이런 상황이 길게 갈수록 잘 만들어지진 않습니다. 보통의 수요는 내가 고층을 좋아한다고 해서 모든 사람들이 고층을 좋아하는 것도 아니고요. 저층이라고 해서 모든 사람이 다 싫어하는 것도 아니기 때문이죠. 아마 네이버 부동산의 양주역 푸르지오 센터파크의 분양권 시세만 보더라도 특별히 고층과 저층에 따라서 프리미엄 차이가 많이 나타나지 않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동호수 관련해서 너무나 큰 고민은 하지 마시고요. 물론 동호수가 좋으면 좀 더 거래가 잘 될 수도 있겠지만 나중 되면 시세는 다 비슷하게 흘러가게 된다는 점 알아두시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양주역 제일풍경채를 분양받을지 말지에 대한 고민이 가장 중요한 거고요. 청약을 넣는 순간 결정을 하신 거니까 동호수가 뭐 백 퍼센트에 마음에 들지는 않더라도 너무 큰 고민하지 않으시길 바라고요. 또 예비 당첨자분들은 완전히 낙첨된 건 아니니까 너무 또 상심하지 마시고요. 예비 당첨자분들의 추천 기회가 많이 올 것 같으니까 최대한 참석하셔서 분양받으시길 바라요. 이미 양주 역세권은 양주역 푸르지오 분양 완판으로 어느 정도 검증을 받은 지역이라서 양주역 제일풍경채도 분양이 잘 될 거라고 봐도 돼요. 솔직히 정당계약에서 아무리 계약 안 나온다고 하더라도 무순위나 선착순까지 하면 계약할 사람들 많을 거예요. 당첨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예비 당첨되신 분들은 희망을 놓지 마시고요. 또 카페에서 앞으로 서류 검수나 분양 일정과 관련해서 내용은 계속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선착순 잔여세대 관심 있는 분들은 고정 댓글에 관심고객 등록 꼭 남겨주세요.